제주도에서 당근마켓 처음 이용해본 육지사람.
오빠 이거 마우스 안 쓰지? 어, 그거 안 쓰는데 무사? 아니, 당근에 팔까 해서. 어, 경해 팔아보러. 알겠어, 그럼 나 올린다. 오, 바로 연락 왔다. 엥? 네고? 네고 해달랜? 네고 해주지 말아보러. 그니까 30분 걸린다고 네고 해달라고 하네? 웃겨. 뭐라고? 아니, 자기가 온다는데 30분 걸린다고 네고 해달라고 해. 야, 멀리서 오시네. 네고 좀 해줘보러. 30분이 뭐가 멀어. 자기는 너무 제주도민이야. 너무 제주도민은 뭐지? 칭찬인가? 그 혹시 당근이과? 네? 당근이과? 저는 문과인데요. 하, 이거 마우스 팔기로 한 사람 아닐까?
아, 네, 맞아요.
어, 좀 봐보게.
아, 네, 여기요. 왜 반말이야.
근데 무사 밑강은 같이 넣어?
아, 멀리서 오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몇 개 넣었어요.
이거 다 파치네. 장난햄수가 지금?
어, 왜요?
나 30분 걸려 하신데 파치길 주면서 놀리맨?
놀리맨? 그거 그리고 파치 아니에요. 논리 하나도 없맨.
사투리 경 쓰지 마라. 이 경고. 밑강 이거 딱 봐도 집이신 파치 처리하진 들렁온 거 닮은디 나 이거 처리해주는 값으로 네고해줍서.
그 무슨 소리예요? 저는 좋은 마음으로 귤 무겁게 챙겨서 온 건데.
좋은 마음. 뱀은 최소 천양이라도 들렁왔어야지. 파치귤 가져와 그냥. 좋은 마음.
이거 파치 아니고 우리 시어머니 밭에서 따온 상품귤이에요. 알지도 못해 제주 도민이.
이게 진짜 이 야! 뭐야? 나다 이 똥색이야. 선배님, 무슨 일이세요? 넌 좀 이따 보게. 하영아, 괜찮아?
응, 괜찮아.
나 이 사람이랑 얘기 좀 할게. 미안한데 저쪽에 좀 가 있을래?
어, 알겠어.
저게 이씨 도란? 야, 아니 못 가 저희. 내 아낸데? 아, 형님 와이프 과? 어, 죄송하다. 나 형 큰 실수하신 게. 실수가 아니고 있네. 너 내 와이프 아니었으면 때렸을 거 아니? 아니다. 야, 나 머랭하면이야. 제주도에서 발붙이고 살지 않으면 경하지 말아보러. 지가 뭐 제주 도지산거. 경호고 그거 귤 맛 좋은 거라. 우리 어멍 아방 밭에서 따온 거 파치 아니라. 아, 예, 죄송합니다 형님. 각혀. 그리고 마우스는 돈 안 받을 테나 그냥 너 써보러. 아니다 형님, 카뱅으로 돈 보내쿠다. 그냥 어라. 근데 형님 갈옷 잘도 못 점쪄요. 어디서 산? 아, 이거? 하루웨어라는 곳인데 일단 세탁부터 재봉, 공장 거치는 거 없이 손수 제작한다는 햄서. 와, 쩐다 얘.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설명글 읽어봐. 고맙습니다. 형수님도 조심히 가십소.
너 당근마켓 매너 꽝으로 줄 거야.
무사마심! 나 머랭하면이야. <laughs> 정말 저는 그런 마음 없습니다. 아우, 내가 하면서도 웃기네. 야, 나 머랭하면 왔다. 아, 이제 더워서 분장 못하켜. 와.